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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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응, 따다, 응, 응, 따다, 응, 응, 응,
찍고 있어? 이게 뭐라고? 사자? 코끼리야. 코끼리? 사자야? 이게 사자야? 어흥. 사자? 어흥. 어흥 해봐. 어흥. 어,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? 네가 해봐.
따다, 따다다, 응, 아,
<laughs> 사자야? 어흥 해봐. 어흥 했어? 어, 내가 하는 거 아니야? 네. 어흥. 사자 다시 해봐. 뭐?
따다,
코끼리잖아.
응, 응,
코끼리. 코끼리잖아. 사자야?
따다, 앱다,
어흥 해봐. 어흥.
어음, 어음.
어흥 해봐.
아무.